한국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 스님들이 한국 불교 문화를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계종 사회부 국제팀은 강원도 오대산 월정사와 양양 낙산사에서 스리랑카와 네팔, 베트남, 태국 등 일곱 개 나라 스물한 명의 외국인 스님들을 대상으로 불교 문화 체험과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종교 비자 발급과 체류 연장에 도움이 되는 출입국 행정 업무 교육을 비롯해 월정사, 낙산사, 사찰순례, 명상체험, 조별 자국 불교 소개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조계종 사회부 국제팀은 매년 외국인 스님들이 한국 불교 문화에 제대로 적응해 적극적인 포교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소통의 장을 마련하고 한국 불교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제팀은 외국인 스님 대상 교육을 내년에도 진행할 계획이라며 외국인 스님과 소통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해 보다 발전된 한국 불교 체험 기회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